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여자친구 집에 인사하러 갈 때도 등산복 입고 가실 예정이에요?
등산복 벗어야 되고.
뭐 깔끔하게 뭐 안 가면 뭐 까만색에 살짝 색깔 들어간 걸로 입고 가죠.
네.
등산복으로.
아니 뭐 인사할 때 부모님한테 인사도요?
그럼 뭐 입어요 등산복.
아이 그래도 부모님한테 갈 때는 딱 정장 입고 가야지.
아니 이 당시에 정장 입으면 더 안 좋게 봐요 사람들이.
여자친구는 절대 이 등산복 입고는 부모님께 인사.
네.
아니 여자친구가 그렇게 싫어하는데 좀 안 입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데 한번 좀 입어주고 뭐 안 되나 뭐.
이 주장을 하고 가면 여자친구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입을 생각을 하는 거죠.
예, 당연하죠. <laughs>
자기야 미안해.
자기야 미안해.
나 때문에 데이트할 때마다 창피하는 거 알고 있어. 여친. 아우 진짜 친구 돌잔치 집에 등산복 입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 어딨어.
등산복을 입어요? 등산복을 입어요?
돌잔치.
돌잔치에. 아 자기야 미안하지만 이 옷 진짜 편하다. 여친. 흥. 아니 맨날 등산복 입는 걸 보면 산 좀 타셨나 보지? 자기야 미안하지만 나 아직 한 번도 산에 간 적은 없다. 그래도 나름 나 격식은 갖춘 놈이야. 상갓집을 가면 그동안 즐겨 입던 알록달록 형광색 등산복은 절대 입지 않아. 어르신들도 계시는데 예의가 있지. 그 정도는 나도 안다고. 상갓집엔 <laughs> 역시 상갓집엔 <laughs> 역시 아래 위로 까만 등산복이 제격이지 않겠어? 예.
상갓집에도.
예. 그리고 나 자기가 말하는 옷에 돈 안 쓰는 그런 남자 절대 아니야. 그거 알아? 그동안 등산복 사느라 1,000만 원을 넘게 썼어. 1,000만 원을 넘게 썼어. 등산복에.
진짜 대박이다 진짜.
위아래 세트로 50벌 넘는 등산복 가진 남자 여간에선 찾기 힘들거든.
예, 등산복.
등산복.
예.
예.
등. 예. 해보세요. 저기. 등 해보세요.
등산복.
등.
자기랑 분위기 있게. 네, 자기랑 분위기 있게 데이트할 때 왜 내가 주황색 등산복을 입으면 안 되는 거야?
등산복.
예.
등.
등, 산, 복.
산. 복.
등산복.
등산복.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예.
자기 친구들을 만날 때 노란색 등산복 입고 나가면 <laughs> 뭐가 그렇게 창피해. 자기는 등산복만 입는 내가 지긋지긋하다고 하지만 나는 등산복 입는 여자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 다시 해줘.
등산복을 계속 입는 거죠?
그래, 해줘봐, 시작.
등산복. 등.
등.
등,
산.
산.
산, 복.
복.
오케이. 내 소원이 있다면 자기도 나처럼 알록달록한 등산복을 입고 다녔으면 좋겠어. 등산복을 입고 다녔으면 좋겠어.
등산복 바로 만드는 이영자 씨 120표.
미안하지만 자기가 아무리 싫어해도 난 등산복을 절대 포기할 수 없어. 그래서 너무 미안해.
아니, 저기요, 저기요. 그거를 천천히 읽어봐요. 등산복 이렇게 천천히.
등산복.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그렇죠.
그 쫙 이어서 그 부분을 천천히.
진짜로
등산복.
오케이. 그 부분을 천천히.
미안하지만 자기가 아무리 싫어해도 난 등산복을 절대 포기할 수 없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너무 미안해. 예. 아, 제 발음이 이상해서 이 사연의 주인공이 정말, 응.
아니 근데 아니 괜찮아요.
아니 근데 뭐
충분히 전달해 주세요. 내용이
네, 뭐 별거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매일 등산복만 입고 다닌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상갓집도 등산복.
고민은 이분이 보냈지만 여자친구한테 미안하다는 거예요.
네. 아, 등산복이네요.
아니 근데 요즘은 사실
아,
등산복을 입고, 예.
저렇게
여자분은 굉장히 예쁘게 양장을 했는데 등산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지금.
등산복만 50벌이에요.
와! 야. 아, 왜 이런 거야?
50벌이에요.
등산도 안 한다며?
50벌.
등산도 안 하는데.
왜 이래?
예.
너무 편해서.
왜 이래?
슈주 말이죠. 내 여자친구가 정말 이런 스타일만은 좀 피해줬으면 좋겠다.
여자친구가?
응, 내 여자친구가.
저는 그거 싫어해요. 그 배바지라 그러잖아요.
야,
아, 나도 그거 싫어.
그게 여자들은 다리 길어 보인다고 그거 좋아하는데
나도 그거 별로야.
좋아하죠.
전 너무 이상한.
아, 여기까지 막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예.
근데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 스타일로 매일 1년 동안 나와. 고민이 아니에요, 그러면.
고민이지.
고민이죠. 그럼 제가 옷 선물해 주죠, 그러면.
그러니까. 아, 그런데도 안 입어.
아,
고민이죠.
고민이죠.
응. 어때요, 신동 씨는?
옷 스타일 말고 많은 여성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남자들이 화장 진하게 한 여자 싫어한다고 다들 생각하시더라고요.
내 여자친구가. 응.
네.
저 화장 진한 거 너무 좋거든요.
아, 신동 씨는 좋아하는구나.
아이라인 막 이렇게 그리고 너무 좋아요.
아, 그럼 뭐 갸루 화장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예. 좋지 않아요?
오. 일단 만나보자고요.
예.
예. 등산복 입으신 우리 주인공 나와주세요. 예, 나와주세요.
야, 완전 폭 파묻힐 것 같아요.
예.
이게 어디에?
어머, 어머, 쓰나미야, 쓰나미.
예.
어머, 어머, 쓰나미야, 쓰나미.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아, 경상도 사나이구만, 보니까.
아유. 예, 안 더워요?
힘드셨죠?
이렇게 입으면?
아, 시원함. 이거보다 훨씬 시원한데. <laughs>
아, 그래요?
그게요?
예.
아니,
에이.
안 입어보시면 몰라. 이 신축성이랑 이게 일반 면 소재보다 훨씬 좋아요, 진짜.
예. 아니, 근데 등산을 한 번도 가신 적이 없다면서요.
아니, 그거는 이게 등산을 안 가는 이유는요.
어떻게 신발까지.
제가 이 군생활 중에 무릎을 좀 다쳐가지고 내려올 때 또 체중 때문에 좀 무리가 많이 가더라고요.
아, 못 가요.
아.
그래갖고 안 가고 이 등산화 이거는 편해요. <laughs> 엄청 간지나죠.
편하고 멋있고.
<laughs>
아, 멋이 있다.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뭐가 문제예요?
저는 좀 그 여자친구 저 있는데 좀 미안한 게 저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누구 때문에? 예.
그 여자친구 처음 만났을 때도 등산복이었고 계속 등산복이었는데 <laughs> 여자친구가 저보다 연상이에요.
아, 몇 살이나요?
연상이 3살 연상이 제가 3살 연상인데 여자친구 친구의 또 남자들은 정장이고 뭐 좀 저는 이제 좀 알록달록하게 제 딴에 이제 차려입는다고 그렇게 갔죠.
아, 여자친구가?
근데 그렇지 않냐.
창피했구나.
너무 잘생기셨어요, 얼굴이.
살 빼고 그러면.
예, 아니 그러니까 살이 쪘는데도 이렇게 이목구비가 뚜렷한 거 보면 살 빼면 저처럼 될 수 있어요. 지금 혹시 실례지만 몸무게가
110kg 이상 나오.
몇 킬로, 몇 킬로?
네, 제가 지금 110kg 정도 나가신데 제가 이거 지금 살 빼기 전에가 106kg였어요, 정확히.
110kg 좀 넘어요.
네.
그때 저도 바지 사이즈가 42였어요. 그래서 청바지를 못 입었어요. 그냥 항상 추리닝. 그래서 친구들이 나와 놀자, 친구들하고 놀게. 그러면 항상 저 추리닝 입고 나왔어요. 그러면 너 맨날 추리닝 입고 나오냐고. 뭐야, 원래 집 앞에 나온 척하는 게 더 멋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둘러댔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게 다 핑계였어요. 왜냐면 옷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옷도 편하게 입으려고 핑계가 되는 걸 수도 있다.
혹시
예. 살 빼게 된 고기, 살 빼게 된 고기,
살 빼게 된 고기.
계기.
고기도 먹고 시키지. 지금 샐러드만 먹죠?
예. 허기질 시간이에요.
예.
내 회전이 좀 느려졌어요.
고기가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살 빼게 된 계기가 뭐냐면 배기 바지라는 걸 너무 입어보고 싶어요.
아.
밑에는 쪼이고 위에는 큰 거.
알아요,
근데 배기 바지 입으면 허벅지도 안 들어갔어요.
안 올라가는 거야.
이쁜 배기 바지라는 걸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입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거를 사가지고 36, 34, 32를 사놓고 계속 입어봤어요. 한 사이즈씩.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스키니 바지라는 것도 한번 막 입어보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게.
살 빼서?
이게 살 빠지니까 못 입었던 걸 입으니까 너무 즐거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입다 보니까 거기에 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주인공도 입다 보면 또 거기에 빠지지 않을까.
혹시 이쁜 옷을 입고 싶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이쁘잖아요. 이쁘잖아요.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
문제구나.
그러니까 여기 고집이 생겨버린 거야. 이게 나한테는 이게 제일 예쁜 옷이다라는 그 고집이 생긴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게 굉장히 고가예요.
맞아요. 등산복 이 정도면 고가예요.
여기 이렇게까지 얼마 정도 들었어요?
이거 진짜 비싸요.
이렇게.
진짜.
70만 원.
더 넘죠. 100만 원
100만 원.
이게 100만 원 넘어요?
비싸다니까요. 이거.
아니 지금
아니 저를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 좋아요 성능이.
아니 알아요. 성능 좋은 건 다. 저도 입어봐서 아는데.
저기 제가 볼 때는 지금 빨리 여자친구를 만나봐야 돼요.
예.
여자친구분 지금 나와 계시죠?
예.
예, 3살 연상의 여자친구.
예.
어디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쁘시다.
네, 아주 말씀한 정장 차림으로 또 이렇게.
여자친구는 원래 그렇게 하고 다니세요?
네, 네.
저 차림하고 이 차림은 <laughs> 너무 같이 다니면 그럼 남자친구가 등산복을 이렇게 입고 다녀서 가장 창피했을 때가 언제였어요?
아, 저는 친구들 만났을 때 그랬거든요. 친구들끼리 있을 때 이제 연하 남자친구라고 되게 풋풋하고 되게 젊고 이렇게 막 잔뜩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풋풋하잖아요.
아, 그때 그럼 만나기 전에 옷 좀 다르게 입고 와라 얘기했어요?
네, 얘기를 했어요. 오늘만은 좀 특별. 근데 정말 특별하게 옷을 알록달록 더 심하게, 알록달록 더 심하게 자기 딴에는 일순간 조용해지고요. 전 창피해서 고개도 못 대고.
친구들은 뭐라고 그래요? 그 연하의 남자친구를 봤을 때 처음에는 기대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너보다 안 어려 보여서 다행이다.
안 어려 보여서 다행이다.
어떻게 돼요?
24입니다. 24입니다.
24?
에이! 24?
아니 진짜로?
진짜로?
규현이가
규현이 몇 살?
25살이에요.
형이야?
동생이야.
진짜 24?
형이라고 해주세요.
규현이 형.
아니 진짜로 24이에요?
예.
야, 슈퍼주니어 막내보다 어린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규현이 형한테 애교 좀 부려주세요, 형인데.
맛있는 건 좀 사줘, 형아. <laughs> 맛있는 건 좀 사줘, 형아.
무서워서.
아니, 진짜 두 살 동생이에요, 두 살 동생.
무서워서 말을
그렇죠.
아, 여자친구네 그 어머니 아버님께 인사드렸어요? 부모님께?
아니요, 아직.
그러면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아직.
그러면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제 오줌 싸.
아이고, 아이고,
소변 보러 간다, 소변 보러 가.
오해하지 마세요. 얘기를 듣기가 싫어서가 아니라 화장실 가는 거예요. 예.
오늘 참 어지럽다. 한 명 소변 보러 가고 벌레 못 잡고.
여자친구 집에 인사하러 갈 때도 등산복 입고 가실 예정이에요?
뭐 깔끔하게 뭐 안 가면 뭐 까만색에 살짝 색깔 들어간 걸로 입고 가지고 등산복으로.
예.
아니, 뭐 인사할 때가 부모님한테 인사도요?
그럼 뭐 입어요 등산복?
아이, 그래도 부모님한테 갈 때는 딱 정장 입고 가야지.
아니, 이 당시에 정장 입으면 더 안 좋게 봐요. 사람들이.
여자친구는 절대 이 등산복 입고는 부모님께 인사.
네.
아니 여자친구가 그렇게 싫어하는데 좀 안 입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데 한번 좀 입어주고 뭐 안 되나 뭐.
이 주장을 하고 가면 여자친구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입을 생각을 하는 거죠.
예, 당연하죠.
남자친구가 좀 벗어줬으면 하는 거죠.
네.
만약에 계속 입는다고 주장하면 계속 사귈 거예요?
아니요, 저는 평상복 입고 나올 때까지 못 볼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저렇게 강하게 나와서.
강혁수예요. 강혁수예요.
야, 이거 하면서 막.
그럼 남자친구도 등산복이에요, 여자친구예요?
아니, 저는 둘 다 포기 못 하죠. 아니, 저는 둘 다 포기 못 하죠.
아니, 여자친구 만날 때는 안 입고 또 딸 때 입으면 되잖아요.
아니, 이게 취향이라는 게 무서워요.
아니, 슈주 멤버들 중에서 이렇게 패션 테러리스트라고 하죠?
네. 네.
진짜
좀 옷 못 입는 것 같아, 쟤는. 멤버 중에 그래도 제일.
성민이.
아니, 성민이 많이
공항을 가고 어딜 가도 항상 트레이닝복.
운동할 때 입는 이런 그 타이즈 있잖아요. 이런 걸 막 그냥 입고 다녀요. 정말.
공항에.
바지를?
타이트한 거를?
아, 옷 매치도 잘 못하고 정말 반바지에 검은 양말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너무 안 어울린다.
제가 정말로 네, 제가 형 진짜 그렇게 입고 나갈 거 아니지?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저한테 물어봐요. 이거 입을까 저거 입을까? 둘 다 안 입어요, 근데.
거기엔 없어. 미안해.
그래서 가끔씩 제 옷을 줘요. 그러니까 제 옷 입으라고.
이거 입고 봐, 이거 입을까? 그러면 네 옷 입어, 내 옷 입어.
그 우리 주인공분이랑 좀 비슷한 면이 있는 분은 동해 씨가 그런 게 있는 게 한때 체크무늬 셔츠에 완전 그 흔히 말해 꽂힌다 그러잖아요.
맞아.
거기 푹 빠져.
있어요.
정말 1년 내내 체크셔츠만 계속 입어요.
선물을 주시잖아요.
정말로.
한 200벌은 체크셔츠.
제가 20대 초반에 스트라이프에 꽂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니까, 사람마다.
어디만 가면 스트라이프만 보면은 막 다 사야 돼요.
네, 사람마다 그게 있어요, 정말로.
그럼 고민의 주인공은 싫어하는 여자 옷차림.
옷차림. 뭐 스타일.
본인한테 안 어울리는 거.
빵 터졌잖아 지금. 그럼 본인이 본인 입으로 그런 얘기를 해놓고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거면
본인은 어울린다고
어울리잖아요.
그러니까.
안 어울려요? 매장 가면 직원들은 다 잘 어울린다 하는데.
매장에서
아니 그러면
언제까지 입으실 거예요?
계속 입을 거예요.
여자친구가
아니 나이 들어서 막 죽을 때까지 입을 거예요, 그것만?
나이 들어서 입으면 더 간지죠.
아니 지금 계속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신 상태도 그렇고 고민인데요.
인정해주고. 고민이죠.
아니, 야 이거 지금
예. 여자친구의 바람은 뭐예요?
네, 지금 당장 저렇게 좋아하는데 바뀔 순 없고요. 그냥 중요한 자리나 아니면 이렇게 어디 소개하는 자리나 이렇게 갔을 때는 좀 깔끔하게 다른 옷을 입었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알겠습니다.
그것도 못 들어주겠어요?
깔끔하잖아요.
이게 깔끔하다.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야 미안해. 자기야 미안해.
이분의 고민이 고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눌러주세요.
이분의 고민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100kg가 넘었는데 맞을 옷이 없는데 여자친구는 계속 후드티를 입자 그럽니다.
남자의 고민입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어?
2,
자, 이분의 고민이 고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몇 번 나왔나요? 자, 보여주세요.
70.
42.
반도 안 됐어, 공간이.
한번 안아주세요.
수상 소감 부탁드려요. 수상 소감.
네, 감사하고 너무 너무 이렇게 너무 큰 고민 있는 사람들 데리고 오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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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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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